안녕하세요. 픽업 덮개 전문 세진지프탑입니다. 오늘은 렉스커버 4단 폴딩 커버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렉스커버는 풀알루미늄 TU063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우수하고 끼워 맞춤 방식으로 튼튼합니다. 내장하천으로 표면 처리를 하지 않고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손상이 없이 무타공 클립 방식으로 장착합니다. 내부에 커버 이물통 없어 적재함 공간이 더 넓게 활용했습니다. 가스쇼바 적용하여 커버가 가볍게 올라갑니다. 렉스커버는 측면에서 여닫을 수 있습니다. 커버 1단, 2단, 3단, 4단 풀 오픈 시 90도 개폐 가능. 커버 고정 안전캡 방식으로 설계되어 커버를 오픈 상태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커버 닫을 때 그냥 한 단씩 닫고 적재함 도어 닫으면 휠 커버가 자동으로 잠깁니다. 특허받은 자동 잠금 장치는 적재함 도어 문을 열면 커버 락 장치 자동으로 해제, 적재함 도어만 닫으면 자동으로 커버가 락 잠기는 방식입니다. 렉스커버 제품을 방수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스커버는 3종 방수 구조로 되어서 1차 외측 방수 패킹, 2차 내측 방수 특수 고무 패킹, 3차 낙수 방지 라인 구조로 제작되어 커버를 오픈 시 적재함의 누수까지 생각했습니다. 국내 커버 중에 렉스커버 제품이 우수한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인 5명이 올라가도 문제없는 견고한 렉스커버입니다. 커버 하중은 300kg까지 가능합니다. 용품 선택사항으로는 적재함 바닥판, 트렁크 도어판, 기스방지 스택 몰딩 구성으로 이루어진 기본 3종 세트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 롤바 제품으로는 사이드 레일 고정고리, 오프로드 롤바, 104H 롤바, 103H 롤바, M2 롤바, 모던 롤바, 벙커 롤바, 벙커랙 롤바, 오브로 K2 롤바. 장착 문의 사항은 세진지프탑으로 010-3853-4055로 연락주세요.